안녕하세요, 친구들. 자, 오늘은 우리 같이 드림캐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드림캐쳐라고 하는 것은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악몽을 걸러주고 좋은 꿈만 꾸게 해준다고 믿었던 장신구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요 드림캐쳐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준비물은 이렇게 드림캐쳐 세트와 색연필 혹은 사인펜이 필요합니다. 준비가 되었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요 장신구들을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분리가 끝났으면 여러분들이 참고할 수 있는 건 요 그림이에요. 이게 모두 다 모양이 똑같지 않기 때문에 여기 있는 모양을 참고해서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먼저 색칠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생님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색칠을 조금 빨리 똑같은 색으로 했지만 여러분들은 좀 더 다양한 색을 이용해서 칠하면 훨씬 더 멋진 드림캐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가 되었다면 이제 이렇게 바늘과 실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걸 이용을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바느질을 해서 나무 도안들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자, 가장 먼저 이렇게 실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실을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돗바늘에 큰 바늘이 있죠? 여러분들이 다치지 않을 만한 사이즈의 바늘입니다. 바늘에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첫 시작은 이렇게 바늘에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끝에 부분을 이렇게 묶어주세요. 자, 선생님도 그러면 이제 바늘을 이렇게 연결한 바늘을 이용해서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그림을 참고해서 할게요. 제일 먼저 선생님은 여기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바늘을 끼워 주시고요. 이렇게 연결을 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연결이 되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됐죠. 선생님은 지금 한쪽으로 좀 많이 쏠린 상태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여러분. 자, 그리고 다시 이 바늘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바늘에 새로운 실을 걸어줘야 돼요. 자, 새로운 실을 또 걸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림캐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